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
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였다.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고 하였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셨습니다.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입니다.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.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우리를 괴롭힌 사람들, 우리에게 불의를 행한 사람들, 우리에게 무례한 일을 저지르는 자들까지도 기꺼이 용서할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시오. 이 모든 것에 대해 우리는 주님께서 하셨듯이 주님의 평화 안에서 모든 믿는 이들과 함께 당신께 나아가기 위해 아버지께 큰 소리로 기도합니다. 빌모스 기오니로시와 디터 트라우바인입니다.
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